감사합니다.
잘 만들었는지 못 만들었는지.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지? 이런. <laughs>
안녕하세요. LG전자 홍보팀의 AL입니다. 오늘은 LG전자에서 하고 있는 비대면 봉사활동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G전자 CSR팀에서 사회공헌 업무를 하고 있는 박정현 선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비대면으로 봉사활동을 하는 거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첫 번째는 환경을 주제로 저희가 키트를 만들었어요. 그 키트 만든 결과물들을 사회복지시설에 기부해서 이렇게 활용될 수 있는 봉사활동 했었고요. 또 하나는 진로 멘토링 프로그램입니다. 청소년들과 우리 임직원들이 온라인에서 화상으로 만나서 멘토링을 하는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혹시 몇 명이나 참석을 하게 되나요?
임직원들은 한 40명 정도 참여를 하고요. 우리 청소년들은 230명 정도가 참여합니다. 저희 4시 반에 임직원들이 온라인 접속할 거거든요.
네.
같이 와서 보실래요?
네네네.
오늘 활동 관련해서 조금 간략하게 안내드리고 5시부터 학생들과 멘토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한국자원봉사문화에서 진로 멘토링 사업을 담당하고 있는 강현숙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11팀, 3팀 이동하겠습니다. 민준호 멘토님 마지막으로 입장하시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G전자 임직원분들이 참여하는 이 진로 멘토링 활동이 청소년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청소년들이 평상시에 관심 있었던 직군의 직업인과 소규모로 만나서 질문과 답변을 통해 인터넷상에서는 확인할 수 없는 정보들을 알게 된다든지 또 인생 선배로서의 조언 등을 듣는다든지 교육적 기회가 많지 않았던 청소년들에게는 실질적인 진로 탐색을 할 수 있는 꿈을 꿀 수 있는 기회가 되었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laughs> 청소년 꿈을 위해서 함께 해주신 LG전자 임직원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수업 들어보니까 어땠던 것 같아요? 좀 도움이 된 것 같아요?
제 질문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도 최선의 답을 주시려고 엄청 많이 노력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정말 감사하고
경영 쪽으로 했는데 경영에 대해서 되게 세세하고 자세하게 알게 됩니다.
네.
제가 좀 더 생생하게 느낄 수 있게 해주셔서 그 부분도 정말 감사했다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이상호 멘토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하는 일도 LG전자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CSO에서 신사업개발 담당 업무를 진행하고 있는 이현주입니다. 말 그대로 기존의 LG전자가 갖고 있는 사업 외에 새로운 영역에서의 사업 기회를 발굴하고 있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BS본부 조직문화팀을 맡고 있는 이상호라고 합니다. 조직문화라는 업무는 우리 직원들이 보다 좋은 환경에서 보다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계기로 참여를 하게 되신 건지.
저도 자녀를 키우고 있는데요. 저희 자녀 또래 되는 친구들이 어떤 직업이나 회사 생활 이런 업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같이 좀 들어보고 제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같이 이야기 좀 나누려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이제 EP 게시판에서 보고 내가 무슨 일을 하고 있지? 이런 <laughs> 직장의 혼란을 느끼고 있는 차에 오히려 내가 하고 있는 일을 궁금해하고 있는 청소년들이 있다고 해서 제가 어떻게 해서든 도움이 될 수 있고 저도 힘을 얻을 수 있을까 해서 하게 됐습니다.
나에게 봉사란?
작은 투자, 큰 기쁨이다. 길지 않은 시간을 준비하고 투자해도 다른 사람들에게도 크게 도움을 줄 수 있고 저 스스로도 즐거운 시간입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나에게 봉사란?
LG의 미래다. 이렇게 청소년들을 만나면서 LG에 대해서 알리고 또 LG에 오고 싶어하는 청소년들이 늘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LG의 미래라고 생각했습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키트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환경 키트 봉사에 직접 참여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다 같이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작해볼까요?
네.
와.
활동할 키트입니다.
어,
가져가세요.
우왕.
되게 좋아 보인다.
이게 설명서인가 봐요.
네. 되게 알차게 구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대면으로 할 때는 저 같은 담당자가 이 활동을 어떻게 하는지 설명을 드리는데 비대면 활동은 그게 불가능해요.
맞아요.
그래서 시작하기 전에 보는 자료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모인 여러분들도 같이 이 자료들을 보고 활동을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어떻게 기부가 되는지 뭐 이런 것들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게 또 혼자 만드는 거잖아요.
네.
알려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영상을 보면서 만들기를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번호를 확인해주세요.
46번까지 1, 2, 3, 4, 네.
친절하게 다 들어있네요.
봉사활동 끝나면 활동 기간에 다시 저희가 보내요.
네.
그러면 이제 감수를 합니다. 잘 만들었는지 못 만들었는지 다 못 만들면 또 거기서 수정을 하겠죠?
은근히 어려운데요?
네.
끝.
그렇죠. 네.
시간이군요.
네, 이렇게 직접 동화책 만들기를 해봤는데 혹시 소감이 어떠신지.
사실 되게 ESG나 환경보호 활동이나 이런 것들이 되게 멀리 있다고만 느꼈는데 이런 작은 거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와닿았고요. 특히나 어려운 아이들한테 전달이 된다고 생각하니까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평소에 이제 봉사활동이 되게 어렵다거나 하고는 싶은데 주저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으면 이렇게 재밌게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도 있으니까 본인이 할 수 있는 다양한 방법으로 봉사활동을 재미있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걸 만들면서 또 여기에 있는 메시지들을 보잖아요. 그래서 환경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이게 그냥 이거 만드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아이들한테 좋은데 쓰인다고 하니까 더 뿌듯한 것 같고, 감사합니다. <laughs>
나눔이 있는 봉사활동 함께해요.
함께해요.